작은 것이라도 믿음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믿음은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보관하고 집에 쟁여놓는 것이 아니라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로는 나 믿음이 있어요, 혹은 나 믿음이 적어요 라고 하는데, 문제는 믿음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쓰느냐 안 쓰느냐예요. 그래서 믿음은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게 다른 것들이 아니라 믿음의 행동은요, 다른 사람 따라가면 안 돼요. 다른 사람이 유혹받고 다른 사람들이 시험 들고 다른 사람들이 떠날지라도 우리는 지키는 한 사람, 믿음을 갖는 한 사람, 주께 나오는 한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다 두렵지요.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무섭지요. 하지만 여전히 믿음을 지키고 은혜를 사모하며 주께 나오는 한 사람, 그 사람이 문제를 해결받았어요. 오늘 여기 나오신 분들이 여러분 계시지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주께 나와 문제를 해결받고 가족의 문제, 자녀의 문제를 주님 앞에 아뢰고 응답받는 그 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믿음을 쓰지 않은 것입니다. 겨자씨만한 믿음, 겨자씨만큼만의 믿음만 있으면 못할 것이 없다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믿음은 쓰는 것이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부탁하지 말고 우리 주님 앞에 맡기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내어놓아 해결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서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말 못하는 속상한 일이 있잖아요. 이럴 때에 사람들에게 부탁한다? 때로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떨 때는 상처만 남을 때도 많아요. 그보다는 오늘 이 사람이 주님께 부탁하듯이 간절히 그리고 겸손하게 주께 의탁할 때에 주님은 고쳐주시듯 해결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안 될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내일 일을 알 수도 없고 당장 앞에 일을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사람에게 내놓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처럼 주님 앞에 내어 놓으십시오. 그때 주님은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해결하여 주실 것입니다.